반갑습니다. 가람뜰다육 저녁영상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오늘 비가 와가지고요. 아주 후덥지근하네요. 지금은 비가 그쳤지만 그래도 그 여파로, 아유, 이제 장마 시작인데 참 큰일이네요. 그죠? 아무튼 단돌이 잘 하셔서 뭐 장마 피해 없으시길 바랄게요. 자, 지금 여기 보여드린 요 아이는요, 프랭크 금이에요. 정말 이쁘죠? 이 아이를 보여드리면서 또 제가 다른 아이 판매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01번 가겠습니다. 101번 엘코혼 금입니다. 엘코혼 쌩얼 금이고요. 아주 금 잘 들어있는 그런 아이입니다. 사이즈 보겠습니다. 사이즈. 자, 11.5cm 되는 엘코혼 금이고요. 단 높이도 이 정도 있는 아이입니다. 자, 이 아이 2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그 다음 102번. 자, 축송금 하나 가겠습니다. 축송금 자구도 이렇게 하나 있고요. 아주 자구도 금 잘 들어 나오고 있는 자구입니다. 이렇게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니죠? 자, 사이즈가 13cm 정도 되네요. 자, 이렇게 단 높이 이렇게 있는 아이고 자구가 한 개 있습니다. 이 아이 102번이고요. 축송금입니다. 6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자, 103번. 103번 멀로금 하나 보내드립니다. 멀로금. 금 상태도 아주 좋고요. 이 단수가 굉장히 높아요. 이 정도로 높은 아이입니다. 사이즈 12cm입니다. 12cm 되는, 자, 멀로금입니다. 단 높이도 이렇게 높으니까 여러분들 커팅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멀로금입니다. 이 아이 15,000원에 보내드립니다. 자, 104번, 104번, 104번. 자, 프랭크 스포클론입니다. 스포클론인데 이 아이는 프랭크 자체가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잖아요. 자, 거의 20cm 가까이 되는 프랭크 스포클론 금이고요. 단 높이 이 정도로 높은 아이고요. 아주 반듯하면서 멋진 아이입니다. 이 아이 104번이고요. 프랭크 스포클론입니다. 이 아이 3만원에 보내드립니다. 자, 그 다음 105번 글라우카 금 하나 보냅니다. 글라우카. 요 아이도 참 복륜이 너무 뚜렷한 아이고 10.5cm입니다.
자, 10.5cm 되는 글라우카 금이고요. 이 아이 2만원에 보내드릴게요. 멋지죠? 아주 금도 완벽한 복륜입니다. 너무 예쁘죠? 105번입니다. 글라우카 금이고요. 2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아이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 또 행복한 하루 저녁 되시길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